저 시험 너무너무 잘 봤어요. 그래서 진짜 너무 행복하고 시험 딱 보는데 제가 아는 것들만 나와가지고 진짜 울컥해서 울 뻔했어요. 왜냐면 제가 이 시험 때문에 마음고생을 엄청 많이 했거든요. 이게 정치 시험인데 그러니까 political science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게 뭐냐면 그 개념이 있어요. 정치에 관련된 개념들이 있잖아요. 예를 들어 뭐 이원집 정부제 아니면은 대통령제, 의원 내각제 그리고
대중주의, 그다음 생태계주의, 뭐 자연, 뭐 지속 가능한 발전, 그리고 뭐 사회주의.
그런 거 있잖아요. 개념들. 그 개념을 제가 이해를 하고 외우고 그리고 제가 예시까지 들어줘야 되는 그런 시험이었었어요. 근데 제가 첫 시험에서 그때 떨어져가지고 <laughs> fail 해가지고 그때 이제 제가 그 재시험을 봐야 하는 상황이었는데 또 이제 떨어진 거예요, 제가. 그래서 이번이 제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 이건 떨어지면은 이제 다 접고 한국 다시 돌아가야겠다 생각하고 있었는데 보자마자 너무 진짜 제가 다 열심히 공부한 것들만 나와가지고 행복해서 울 뻔했어요, 진짜. 웃음이 나오더라고요. 막 행복해가지고 웃음이랑 울음이 같이 나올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시험 보는 순간 혼자 막 이러면서 막 이렇게 적고 혼자 막 소리내어 읽어보고 아무튼 합격. 아! 행복해! 아! 방금 부모님이랑 통화도 하고 이제 내일 스페인어 시험이 있어서 그거를 공부하려고요. 시험은 에이미 집에서 받고 에이미가 지금 커피 사들고 집에 오는 길이에요. 그래서 에이미랑 같이 스페인어 공부하고 내일 시험 보고 주말엔 알바하고 이제 또 방 정리도 하고 좀 쉬려고요. 아, 너무 행복해. 저 묵은 체중이 다 내려간 느낌이에요, 여러분. 이런 느낌을 아시나요? <laughs> 아, 어떡해. 정치라는 게 진짜 만만하게 볼 과목이 아니에요. 너무 어려워요. 고등학생 때 법과 정치를 했었는데 그때 되게 재밌게 배웠던 기억이 나거든요. 개인적으로 법에도 관심 있고 정치를 좋아하고 근데 이걸 또 영어로 배우려고 하니 너무 어려운 거예요. 영어도 한국어로 이렇게 번역을 하면은 한국어 개념이랑 의미가 같아요. 근데 그 단어들이 제가 아직 익숙하지가 않으니까 이해하기가 힘든 거예요. 그래서 공부하다가도 진짜 막 이해 안 되는 게 많았고 어젯밤엔 진짜 한 신뢰도가 한 90%였어요. 나 정말 합격할 것 같다. 나 이번에는 정말 잘 볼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막상 아침이 돼서 마지막 최종으로 이렇게 보는데 또 이제 확신이 떨어진 거예요. 아, 나 떨어질 것 같아. 어떡하지? 했는데 딱 그 paper를 본 순간 아, 주님 막 이러면서 저 교회는 안 가지만 물론 <laughs> 주님 막 이러면서 감사해하고 아, 또 어떡해. 아! 그럼 저는 이제 스페인어 공부를 할게요. 안녕.
Good for you. Let's go political
Wow. Wow. Thank you, Amy. Wow.
Like a proper Yeah.
Leather jacket?
Entonces, tomo un foto.
I know.
Oh, here it says conozco.
큰 공부했네요. 뭐 잘 알겠지만.
<laughs>
Walk into the place, I spot you from a ways. My heart, it started racing. The crowd across the way, flowers on your face, and denim from the 80s. Someone keeps blocking my way. I can't feel farther away. Wait on a moment to say that I want you. You know that I want you.
Oh, across the room, across the room. Lost and in a daze, I caught your sudden gaze, and time it started racing. But moments tend to fade, and you're too far away for me to get my name in. Someone keeps blocking my way. I can't feel further away.
상큼 상큼 아니고 시큼. 한 팀장님이다. 한 팀장님! 한 팀... 응? 방금 일부러 내 전화 안 받은 거 같지?
야, 근데 저 쌍둥이들 해커톤 끝나면 바로 먹튀할 것 같았는데 생각보다 오래 버티지 않냐? 그게 까딱하면 샌드박스 말투 바꿨는데.
그러게요. 얘기 들었어요. 원인재 대표 대단하죠. 벌써 3억짜리 프로젝트를 따내고.
멘토 하시.
모르죠, 아직.
아버지 회사에도 AI 프로젝트.
Wait on a moment to say that I want you. You know that I want you.